맥이 안 되는 건가 이게? 왜 안 되지? 맥이 안 되는 건가 이게? 긴급 점검, 점검, 점검. 바빠고야. 나 10,000명 기다렸다고. 10,000명, 10,000명. 긴급 점검, 점검. 단어 하나 외웠다. 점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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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 너무하지 않을까? 주시라고 했잖아. 보리야, 일로 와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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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손! 그렇지. 잘했어요. 예뻐요. 예쁩니다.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돼. 뭐야? 진짜 이거는 안 되는 건가 그냥? 네, 지금 돈도 보내고 아마 된 것 같은데 어떨까? 안 되나? 안 되나? 안 되나? 되겠지? 접수? 됐네? 됐네? 토픽 2 경기도. 오케이. 결제 진행 중. 오케이. 돈 냈는데 바뀌겠지? 어, 됐어, 됐어, 됐어. 예.
열심히 하겠습니다. 공부. 아유. 지금 몇 시야? 2시 55분. 아침 9시부터 하고 2시 55분. 열심히 해야지. 화이팅.